똑똑하기보다 친절한 것이 더 어려운 일이다. 안녕하세요. 책소리의 서다입니다. 오늘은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의 강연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재능과 선택의 차이입니다. 똑똑함은 재능이고 친절함은 선택입니다. 재능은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쉬운 것입니다. 선택은 어렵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자신의 재능에 도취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당신의 선택마저도 망가지게 될 것입니다. 저는 특이하게도 할아버지 할머니와 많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특히 할아버지와 목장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할아버지의 목장은 텍사스 남부에 있었는데 네 살에서 열여섯 살까지 거기에서 여름을 보냈습니다. 제가 네 살이 되자 할아버지는 여름 동안 저를 농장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저의 부모님이 너무 어려서 일종의 휴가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괜찮았습니다. 제가 다루기 힘든 아이였지만 말입니다. 할아버지는 제가 네 살이었을 때부터 목장 일을 도와야 한다는 생각을 심어주셨습니다. 물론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었습니다. 그리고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저는 정말로 목장 일을 돕고 있었습니다. 배 안에서 탈장된 가축을 고쳐주거나 수의사가 하는 모든 일을 했습니다. 몇몇 가축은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풍차를 수리하고 수도관을 설치하거나 울타리와 창고도 만들고 여러분들이 말하는 불도저를 고치는 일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의 생활 방식과 할아버지에게서 배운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는 이 모든 것들을 혼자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동물들 중 하나가 아플 때 수의사를 부르지 않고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아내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해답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성숙해지고 비즈니스 세상에 진출해서 팀으로 어떤 일을 진행해 가면서 이것들을 빠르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의 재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팀의 기지와 팀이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할아버지는 지혜로운 분이셨습니다. 존이 할아버지가 저에게 해주셨던 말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똑똑하기보다 친절한 것이 더 힘들다. 이 이야기는 그가 했던 이야기보다 조금 깁니다. 정말 커다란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의 할머니가 울음을 터뜨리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장거리 여행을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할머니는 줄담배를 피우셨습니다. 그때 저는 열 살이었고 천구백칠십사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라디오 광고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던 시기였습니다. 일종의 담배를 끊도록 사람들을 설득하는 금연 광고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광고 중에 하나는 이랬습니다. 담배를 피우는 모든 시간을 합치면 인생에서 많은 시간이 됩니다. 기억은 잘 안 나는데 한 번 피우는데 이 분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아버지가 장거리 운전을 하는 동안 뒷자리에 앉아서 할머니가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하는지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열 살짜리 마음에 이것을 하는 제가 엄청 똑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계산을 끝마쳤을 때 저는 자랑스럽게 할머니가 인생에서 몇 년을 낭비했는지 발표했습니다. 할머니가 울음을 터뜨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차를 세우고는 저를 차에서 내리게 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저에게 안 좋은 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저에게 화가 나셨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보이지 않는 곳으로 저를 데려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놀라운 말을 저에게 하셨습니다. 제프, 너도 언젠가는 깨닫게 될 거란다. 똑똑하기보다 친절한 것이 더 어려운 거란다. 똑똑함은 재능이고 친절함은 선택입니다. 재능은 주어지기 때문에 쉬운 것입니다. 선택은 어렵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자신의 재능에 도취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당신의 선택마저도 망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똑똑함은 쓸모 있을 것입니다. 경이로운 경험을 하게 해줄 것입니다. 더디어 보일지 몰라도 우리 인간은 스스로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클린 에너지를 만들고 이것을 많이 만드는 방법을 발명할 것입니다. 원자 단위로 작은 기계를 조립하여 내부 세포로 들어가 낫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두뇌를 이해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쥘 베른, 마크 트웨인, 갈릴레오, 뉴턴과 같은 역사적인 인물들도 지금 이 순간에 살아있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나의 문명인으로서 우리는 많은 선물들을 가질 것입니다. 제 앞에 앉아있는 여러분 개개인이 많은 재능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당신은 재능을 어떻게 사용할 것입니까? 당신은 재능에 자부심을 느낄 것입니까? 아니면 선택에 자부심을 느낄 것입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재능과 선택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의 힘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